화투도 이렇게 짝이 있는데 그중.
안녕하세요. 짝을 찾아줘의 MC 김나연입니다. 벚꽃이 흩날리는 봄도 다 지나갔는데 혹시 연애는 하고 있으신가요? 연인이 있는 분들은 행복한 연애를 하고 있겠지만 저처럼 아직 짝을 찾지 못한 사람도 많을 것 같습니다. 연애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짝을 찾는 방법에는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우리 학교의 인기 강의 중 즐거운 연애, 행복한 결혼이 있는데요. 썸 타는 방법을 알려주고 과제가 데이트인 연애 관련 강의입니다. CC, 이른바 캠퍼스 커플이 이 강의를 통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. 또 미팅이나 소개팅처럼 지인을 활용한 방법도 있는데요.
좀 어색하잖아요. 그리고 제가 좀 낯 좀 많이 가리는 편이라서 어색하니까 좀 말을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친해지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소개팅은 잘 안 하는 거.
주변에서 잘 되는 경우를 많이 봤고 혹시 안 되더라도 그게 그냥 새로운 사람을 만났다 이렇게 하고 끝낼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.
만약에 건전한 곳에서 소개팅을 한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마음 맞는 사람 만날 수도 있고, 네.
소개팅, 연인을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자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소개팅을 시도하지만 사실 성공하는 사람보다 실패하는 사람이 더 많은데요. 왜 매번 우린 소개팅에서 실패했을까요? 소개팅 성공 확률을 높이는 방법은 없을까요? 그럼 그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퀴즈입니다. 카페, 학교 캠퍼스, 스파게티집, 스테이크집. 이 네 곳 중에서 소개팅 장소로 어디가 좋을까요? 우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가는 카페로 가볼게요.
두 사람이 카페에서 어색하게나마 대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상대방이 손짓으로 열심히 무언가를 설명하고 있네요. 이럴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? 1번, 고개를 끄덕이며 열심히 반응한다. 2번, 박수를 치며 호응해준다. 3번, 상대방과 비슷하게 행동하며 대화한다. 잘 모르겠으니까 무난하게 고개를 끄덕이면서 열심히 반응해보겠습니다. 커피도 먹었으니 소화도 할 겸 당연히 공원도 걸어야겠죠. 공원을 걷다가 벤치에 앉을 때 상대방의 왼쪽과 오른쪽 중 어디에 앉아야 할까요?
네, 약간 처음에는 몰랐는데 여기 갈수록 갈수록 약간 생각하는.
지금까지 소개팅에 대한 총 3문제를 풀어봤는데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우선 첫 번째 문제의 정답은 카페가 아닌 스테이크집입니다. 사람은 탄수화물이나 단백질보다 지방을 섭취할 때 상대방에 대한 호감이 증가합니다. 또 악관절, 즉 턱을 많이 움직일수록 호감도가 증가하는데요. 그러니까 저 네 곳 중에선 턱을 많이 움직이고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스테이크집이 가장 좋은 장소입니다. 두 번째 문제의 정답은 상대방과 비슷하게 행동하며 대화한답니다. 사람은 자신과 비슷한 사람에게 본능적으로 끌리게 되는데요. 심리학에선 이를 거울화란 개념으로 설명합니다. 서로가 거울을 보는 듯 행동을 할 때 호감도가 증가한다는 건데요. 즉 손짓, 말투, 표정 등 상대방과 비슷한 행동을 하면 나에 대한 호감도를 높일 수 있는 거죠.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문제의 정답은 오른쪽입니다. 뇌 구조상 사람은 타인이 자신의 오른쪽에 위치했을 때 그 사람에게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즉 어색한 소개팅 상대가 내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이왕이면 오른쪽에 앉는 게 좋겠죠?
이렇게 몇 개의 쉬운 방법으로도 소개팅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는데요. 그렇다면 상대방이 내게 호감을 갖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은 없을까요? 상대방이 내게 호감을 갖고 있는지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물 마시는 속도입니다. 사람은 상대방에 대한 호감을 느끼면 당연히 긴장하게 되는데요. 긴장하게 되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이 반응으로 갈증을 느끼게 됩니다. 즉, 호감도가 높을수록 갈증이 커지고 물을 빨리 마시게 되는 거죠. 지금까지 사소하지만 소개팅에서 이용할 수 있는 몇 개의 팁을 알려드렸는데 유익하셨나요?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소개팅에도 도움이 돼서 꼭 마음이 맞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네요. 남은 2016년에는 달달한 사랑하며 보내시길 기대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짝을 찾아줘의 MC 김나연이었습니다.